오늘 먼 거리에서 엘진이 불러도 나오는지 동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다리발 밑까지. 엘진아, 오, 엘진이가 지금 막 뛰어나왔네요. 엘진이 부르니까. 엘진아, 엘진이 부르면 응답하니라고 야옹야옹 하거든요. 엘진이 다리발 밑에서 한번 여기까지 올라오는지 한번 볼게요. 물고기들도 밑에서 많이 떴네요. 엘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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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여기 있다. 엘진아, 엘진아. 엘진이가 아버지를 애타게 찾는 거네요. 아버지 어디 있어? 모습은 안 보이고. 내려가서 엘진이 찌찌도 주고 갈게요. 엘진이가 어디 갔지? 아버지가 저 건너편에서 불렀으니까. 엘진아, 아이고, 여기까지 와 기다리고 있네요. 아이고, 엘진이가 개처럼 꼬리도 흔드네. 그래, 아버지 많이 보고 싶었어? 응, 아버지 많이 보고 싶었어? 엘진이 일로 와. 아버지 찌찌 줄게. 일로 와. 아버지 찌찌 줄게. 아, 아이고, 여기 있잖아. 응, 엘진이 아버지 많이 보고 싶었어? 엘진이 찌찌. 아우, 우리 엘진이 아버지 많이 보고 싶었구나. 먼 데서 불렀는데도 알아듣고 바로 달려오네요. 근데 저도 한번 빨 때마다 귀가 쫑긋쫑긋하네요. 참 잘 먹죠. 아이고, 아이고, 배가 부르고. 엘진이 집 소개해 드릴게요. 돌로 이렇게 튼튼하게 지었습니다. 보세요. 엘진이 집, 엘진이 집을, 그리고 엘진이 식탁, 엘진이 식탁, 그리고 엘진이 화장실을 이렇게 새롭게 지어줬는데 돌로 쌓아서 여기에 화장실을 이제 화장실을 이용 안 하고 놀이터로 생각합니다. 엘진이 아버지 여기 있다. 엘진아, 예, 엘진이가 아버지하고 같이 오늘 엘진이 집 화장실 새로 지은 거하고 돌무더기로 집을 새로 짓는 모습 여기까지만 찍고 다음 주에 또 올리겠습니다.